어서오세요. 옌님 메이크업샵입니다. 어? 뭐야? 로블록스 캐릭터잖아. 근데 꼴이 왜 저러지? 네? 지금 당신 캐릭터가 너무 못생겨서 주인이 왕따 당하고 있다고요? 헐, 그런 일이? 그럼 제가 당장 해결해드려야죠. 근데 왜 왕따를 당하시는 거예요? 캐릭터를 너무 못생기게 꾸며놔서 그렇다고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캐릭터로 변신시켜드릴게요. 먼저 여드름과 다크서클 커버를 위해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퍼프로 두들겨줍니다. 짠! 완전 말끔하게 커버가 됐죠? 우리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좀 채워볼게요. 반대쪽도 채워줍니다. 그 다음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완전 여리여리하게. 반대쪽도. 이제 대망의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 완전 싸납게 그려드릴게요. 쓱싹쓱싹쓱싹쓱. 반대쪽도 쓱싹쓱싹쓱싹. 너무 찰떡이다. 마스카라도 발라줄게요. 반대쪽도 쨍한 립스틱을 예쁘게 발라줍니다. 짠! 엄청 귀여운 토끼 귀까지 붙여주면 바니 걸 완성! 왕따 당하는 주인님을 위해 이렇게 찾아오다니 마음씨가 너무 고우니 돈은 받지 않을게요. 잘 가요. 안녕!